녹사평 산책 해설을 맡은 조은경입니다. 정면 쪽으로 육교가 보이시죠? 육교 옆으로 옹벽이 보이실 거예요. 옹벽과 그다음에 육교 저 너머로 기지 안으로 넘어가는 거기가 워낙에는 그 산 능선이었다는 거죠. 기지 안에 투박하게 언덕처럼 돼 있거든요. 거기가 바로 둔지산입니다. 네. 주민들은 이 담벼락을 마주보고 이제 계속 생활을 하신 건데, 이제 용산공원이 개장된다면 이 담벼락이 없어지겠죠. 공원 그 안에만이 아니라 이 바깥에 이 생활 공간하고도 어떻게 잘 어우러질 수 있을지 그것도 좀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해병대가 창설된 이후에 그 기독교의 그 힘으로 이제 군대의 힘을 이제 강화시킨다라는 차원에서 교회도 창설이 되는데 1973년에 갑자기 해병대가 해체가 돼요. 사령부가 없어진 동시에 그러니까 한동안 버려진 공간이었어요. 창고로 쓰이고 뭐 여러 잊혀진 공간이 되다가 2001년에야 아, 옛날에 있었던 교회가 아직 남아있구나라는 걸 알고서는 다시 재건에 들어가서 드디어 2017년에는 문화재까지 지정이 됩니다. 해방촌이 크게 부흥했던 시기에는 스웨터 상업이었죠. 80년대까지 화랑에 있다가 점점 점점 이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거죠. 젊은이들이 공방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.